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이입니다. 오늘도 예쁜 꽃피는 선인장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경기도 성남 갈현동에 있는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에 왔어요. 봄이 되니까 너무 예쁜 선인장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모든 아이들은 택배 배송이 가능하시고요. 택배비는 사천 원, 칠만 원 이상은 무료라고 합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들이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자로 목록을 보내주세요. 그럼 사장님께서 아이들 사이즈하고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모바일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사장님께 말씀해 주시면 카드 결제 링크를 문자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방문 예정이신 분들은 사장님께서 농장에 가시는 날은 못 만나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니까 꼭 연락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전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늘 감사드리고 있어요. 그럼 삼월 두 번째 영상 시작할게요. 고고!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는 바로 이 유벨마니아 선인장인데요. 이 아이들 꽃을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꽃을 피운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보라 색깔 꽃인데요. 완전 강렬한 꽃을 피워요. 이 아이들 아직 피지 않는 아이들도 많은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꽃몽아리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꼭 강아지처럼 털뭉치가 이렇게 올라와요. 몸체도 동글동글 귀여운 아이들이고요. 가시도 신기하게 이렇게 해파리 그런 모양처럼 달라붙어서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보라색 예쁜 꽃을 피우는 유벨마니아 선인장을 만원씩이에요. 예쁜 꽃다발 꽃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름다운 꽃 피우는 유벨마니아는 만원씩. 자, 여러분, 월궁전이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간 꽃을 피우는 월궁전 선인장인데요. 저는 요 아이들 꽃 여기 가운데 끝에 저렇게 나온, 보이시나요? 아주 작은 한 송이? 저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렇게 하얀 몸체에 빨간 꽃을 피우니까 너무 매력적이고 예쁜데요. 털복숭이 월궁 선인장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신상 선인장 보산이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들 꽃을 이렇게 엄청 많이 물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요 조그만 핑크 색깔 아이들이 꽃을 물고 있는 모습이에요. 요렇게. 근데 아직 꽃은 피지 않아 갖고 정확히 어떤 꽃인지 알 수가 없지만 요 모양을 봐서는 왠지 핑크색 꽃이 필 것 같죠.
요렇게 아직 어떤 꽃인지는 알 순 없지만 꽃을 가득 물고 있는 요 자구도 엄청 많은 보산 선인장은 팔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너무 귀여운 꽃을 피우는 우리 저렴이 선인장인데요. 레부티아라는 선인장이에요. 요렇게 너무 귀여운 개나리 색깔 꽃을 피워줘요. 가격은 삼천 원씩이고요. 요렇게 새로 나온 꽃도 너무 귀엽죠? 오, 귀여워라. 요렇게 조그만 꽃들이 꽃을 피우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귀여운 노란 꽃을 피우고 몸체는 요렇게 새끼들이 엄청 빠글빠글 귀엽게 많아요. 아주 쪼꼬미 선인장이거든요. 이렇게 어머 너무 귀여워. 가시는 노랑빛이 나는 우리 저렴이 레부티아는 삼천 원씩이에요. 드디어 슈퍼노바가 입고가 되었는데요. 꽃이 완전 꽃동산이에요. 보이시나요? 꽃몽오리들이 정말 아주 빼곡히도 많이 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꽃은 이렇게 귀여운 핑크색 작은 꽃을 피우는 슈퍼노바예요. 요 아이들도 예전에 들어왔다가 품절돼가지고 찾으셨던 분들이 많으셨다고 했는데 슈퍼노바 요렇게 통통한 사이즈의 슈퍼노바가 드디어 입고가 되었답니다. 우리 슈퍼노바는 만 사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저번에 짧은 동영상 릴스에 올려드렸던 에시노 꽃 보셨나요? 그 꽃을 보시고 요 에시노에 대해서 엄청 많이 문의를 주셨다고 했는데요. 사장님께서 에시노 선인장을 준비해 주셨어요. 요 아이 엄청 화려하고 예쁜 꽃을 피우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선인장이고요. 요 아이들 몸체는 요렇게 작지만 꽃이 엄청 크고 화려하고 예뻐요. 요 아이는 지금 꽃을 물고 있잖아요. 근데 다 꽃을 물고 있는 건 아니고요. 꽃을 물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아닌 아이들도 있어요. 아닌 아이들도 언젠가는 꽃이 나오겠죠. 가시도 매력적인 아이고요. 요렇게 솜뭉치 귀여운 꽃몽아리를 물고 있는 에시노 선인장을 만 원씩이에요. 노란 화관처럼 꽃을 가득 피우는 금양화 선인장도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들 인기가 엄청 많아갖고 그동안 품절됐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찾으셨던 분들이 계셨다고 했는데 우리 금양환 아이들 기다리셨던 분들 데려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렇게 레몬빛깔 꽃을 피워서 훨씬 더 예쁜 아이들이에요. 가시도 예쁘죠? 가시도 노랑빛을 띄우는 아이들이고요. 하얀 털뭉치들이 귀여운 선인장이에요. 노란 꽃 피우는 금양화는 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로비비아에게 많은 사랑을 주셨다고 했는데요. 우리 로비비아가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요. 보이시나요? 뭔가 흐는 듯 하면서도 여리여리한 요 잎 하나하나가 너무 매력적인 선인장이고요.
요 아이들 선인장은 되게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몸체는 이렇게 굵은 가시가 이렇게 나와갖고 굉장히 신기한 모습인데요. 요 아이들도 엄청난 사랑을 받아가지고 이제 네 개밖에 남지 않았다고 해요. 우리 로비비아 선인장은 만 원씩이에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북두각 실생 선인장도 사장님이 준비해 주셨는데요. 이 아이들은 정말 엄청난 사랑을 주셨다고 해요. 이렇게 황금빛 가시를 가진 아주 매력적인 존재감 뿜뿜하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씩이고 꽃은 어느 색깔이 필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꽃이 없어도 정말 멋진 가시를 가진 아이들이에요. 보이시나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렇게 군생, 북두각, 실생은 이만 오천 원씩이고요. 요 아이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요렇게 큰 아이들도 준비했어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커다란 북두각은 사만 원씩이고요. 많은 식구를 가지고 있어요. 요렇게 자구가 많이 달린 북두각은 사만 원이고 요 아이들도 가시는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오묘하고 고급스러운 색감의 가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 요렇게 아름다운 가시를 가진 북두각은 사만 원이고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북두각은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또 소개시켜드리는 품명환 선인장인데요. 우리 품명환 선인장이 이렇게 예쁜 꽃을 가득 피우기 시작했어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주 오묘한 핑크빛깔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작은 꽃을 피우는데 꽃이 꽤 오래가요. 요 아이들은 요 하얀 털뭉치들 사이에서 꽃이 나오려고 하는 요 모습도 너무 예쁘죠? 막 뾰족뾰족 올라왔잖아요. 요렇게 너무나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는 우리 품명환 선인장은 육천 원씩이에요. 빨간 가시가 매력적인 아이들이랍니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설황도 요렇게 재입고가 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 아주 동그란 모양이 예뻐요. 보이시나요? 동글동글 귀여운 몸체를 가지고 있고요. 가시는 약간 노란빛이 나는 사랑스러운 모습이에요. 그리고 꽃이 엄청 많죠? 보세요. 꽃을 엄청 많이 물고 있고 요렇게 요 아이는 막 곧 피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빨간 다홍빛 꽃을 피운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귀여운 동글동글 설황을 만 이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귀여운 마밀라리아 보카사나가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너무 예쁘죠? 여리여리 아주 귀여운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원씩이고 요 털복숭이 몸체가 엄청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제가 애정하는 선인장 중에 하나거든요. 요 아이들은 보시면 요렇게 핑크색 아주 예쁜 꽃을 피운 아이들이 있고 요렇게 여리여리 요런 베이지 핑크 꽃을 피운 아이들이 있어요.
둘 다 꽃이 너무 귀엽죠? 요렇게 귀여운 털복숭이 마밀라리아 보카사나는 만 원씩이고요. 요 앞에 조그만 사이즈들이, 사이즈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저는 요렇게 털 달리면서 작은 핑크색 꽃 피운 아이들을 좋아하는데요. 요 쪼꼬미 사이즈 마밀라리아 보카사나는 오천 원씩이고요. 조금 큰 요 아이들은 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부티나는 아프리카 식물이 들어왔는데요. 이름은 백마성이에요. 요 아이들 몸체 보시면은 요렇게 막 반질반질한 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막 반짝반짝 윤이 나는 몸체를 가져 있고요. 색깔이 되게 고급스럽고 오묘한 느낌이 나요. 가시도 이렇게 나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너무 귀여운 모습은 바로 요 이파리들이 나오는 모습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해갖고 막 새순이 여리여리 너무 귀여운 백마성이고요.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뿜뿜하는 아이들이에요. 멋있죠? 요렇게 반질반질 예쁜 백마성 아프리카 식물은 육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엄청 귀엽고 재밌는 아이가 들어왔는데요. 이름은 알부카 스피랄리스예요. 요렇게 곱슬머리처럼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탱글탱글. 어쩜 저렇게 스프링처럼 자랄 수 있을까요? 너무나 귀엽죠? 저는 요 아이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은 이 아이를 찜했는데요. 요 안에는 요렇게 알뿌리 같은 아이가 들어있어요. 근데 아직 그 아이를 이렇게 노출시키면 안 돼가지고 안에 숨어 있답니다. 귀여운 알뿌리를 가진 알부카 스피랄리스고요. 가격은 만 원씩이에요. 아프리카 식물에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요렇게 덴시플로럼도 준비해 주셨는데요. 요 아이들도 막 나오기 시작한 요 잎사귀가 너무 귀여워요. 몸체도 예쁘죠. 요 아이도 되게 반질반질한데 이 가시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뾰족뾰족 이렇게 나온 가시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존재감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씩이에요. 이파리는 이렇게 싱그러운 연두 초록빛 이파리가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꽃대 올라오신 거 보이시죠? 꽃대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꽃도 피우는 덴시플로럼은 이만 원씩이에요. 귀엽고 향기나는 꽃을 피우는 님의 향기인데요. 이 아이가 이제 막 꽃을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꽃을 피려고 하나 봐요. 요렇게 조금 피었지만 굉장히 귀여운 핑크 색깔 꽃을 피우는 님의 향기인데요. 또 꽃도 향기도 나갖고 엄청 매력적인 선인장이에요. 다른 아이들은 아직 안 피었지만 꽃몽오리를 이렇게 물고 있어갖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님의 향기는 만 사천 원씩이에요.
짠! 토분에 심어진 핑크꽃 황금사인데요. 요 아이들은 토분에 심어진 채로 오천 원씩이고요. 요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보이시나요? 꽃이 너무 귀엽죠? 핑크 색깔 꽃을 아주 가득히 피우는 아이들이고요. 꾸준히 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 안에 보시면은 아직 피지 않은 꽃들이 많이 있어요. 황금빛 가시를 가진 아이들인데 핑크꽃을 피워갖고 선인장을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에게도 많은 인기를 받고 있다고 해요. 우리 토분에 심어져 있는 핑크꽃 피는 황금사는 오천 원씩이에요. 토분에 심어진 아이들을 좋아해 주셔갖고 또 준비했는데요. 이 아이는 수박이에요. 너무 귀여운 모습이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추천드리는 귀요미 수박이고요. 보시면은 요 안에 보이시죠? 자구가 엄청 많아요. 뒤에도 뺑글 돌려갖고 자구가 난 아주 싱그러운 색감을 하고 있는 토분에 심어진 수박은 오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드디어 피코가 꽃을 피웠어요. 요렇게 너무 귀엽죠? 강렬한 색깔의 핫핑크색 꽃을 피우는 피코고요. 우리 피코는 가시가 굉장히 재밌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길쭉길쭉하게 나오거든요. 길쭉한 가시를 가진 피코 선인장은 칠천 원씩이고요. 요렇게 그 꽃을 아주 많이 가득 물고 있어갖고 많은 사랑을 주셨다고 해요. 귀염둥이 피코는 칠천 원씩이에요. 보라색 매력적인 투톤 꽃을 피우는 귀요미 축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육천 원씩이라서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몸체도 구불구불 예쁜 선인장이고요. 가시는 약간 종이가시 같은 그런 느낌의 가시가 나요. 꽃은 요렇게나 매력적인 보라색 투톤 꽃을 피운답니다. 요렇게 보시면 하나만 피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요 정수리에서 우리 축옥 선인장은 계속 나와요. 여기 보이시나요? 안에 막 바글바글 막 새 가족처럼 요렇게 나오는 선인장이고 우리 귀요미 축옥은 육천 원씩이에요. 짠! 여러분 인기쟁이 우리 레오포트리아가 꽃을 이렇게 가득 피웠어요. 예쁘죠? 너무나 화려하고 예쁜 꽃을 피워준 아이고요. 요 아이는 투톤이라서 더 매력적이에요. 요 안쪽에는 약간 노란빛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더욱더 재밌는 모양의 꽃을 피우고요. 요 아이들 아직 피지 않은 꽃도 엄청 많아요. 보이시죠? 제가 작년에 레오포트리아 키웠을 때는 꽃이 계속 계속 올라왔거든요. 여기 보면 옆에 몸에서도 막 올라오잖아요.
굉장히 꾸준히 많은 꽃을 피워주는 효자 선인장이고요. 요 레오포트리아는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엄청 꽃이 엄청 많죠. 요 아이는 군생이라서 더 많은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고요. 요 군생 레오포트리아는 사만 원씩. 요 군생 아이들을 많이 사랑해 주셨다고 해요. 요 아이도 군생 레오포트리아인데 스타일이 조금 다르죠. 요 아이는 조금 더 작고 짱짱한 모양이고 붉게 물들었어요. 이 아이도 안에 보시면은 꽃을 가득 물고 있답니다. 요 군생 레오포트리아는 사만 원이고요. 외두 귀염둥이 요 레오포트리아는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귀염둥이 하트 모양 축전도 입고가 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 엄청 귀여운 사이즈 찾으셨던 분들이 많으셨다고 했는데요. 만 원짜리 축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엄청 오동통한 하트를 가지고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탈피를 하면서 요 안에서 자구가 두 개, 세 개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 년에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씩 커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주황색 꽃을 피우는 하트 모양 축전은 만 원씩이에요. 꾸불꾸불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등심한 철화고요. 이 아이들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주 연두빛, 연두빛과 물들면 이렇게 붉은빛도 나는 등심한 철화는 만 사천 원씩이고요. 구불구불 되게 귀여운 모양으로 철화가 잡혀 있어요. 통통하게 귀여운 등심한 철화는 만 사천 원씩이에요. 노란 가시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황금빛 가시가 너무나 매력적인 우리 금황환 선인장이고요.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씩이고 식구가 이렇게 귀엽게 너무 많아요. 두더지 가족을 하고 있는 우리 금황환 선인장이고요. 무엇보다 정말 가시가 너무 매력적이고 예뻐요. 그냥 노란 가시가 아니에요. 요렇게 화면으로도 보이시죠? 이렇게 황금빛 가시를 가진 너무 예쁜 금황환 선인장을 만 이천 원씩이에요. 꾸불꾸불 예쁘게 물든 용식목 철화도 들어왔는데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물들면은 요렇게 핑크 보랏빛이 나는 아이들이에요. 물이 안 들어도 청록빛이 예쁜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구름처럼 둥글둥글한 철화 모양도 있고 요렇게 꼬불꼬불한 철화 모양도 있는 우리 용식목 철화는 이만 원씩이고요. 물드니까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오묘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용식목 철화는 이만 원씩이에요.
토실토실 강아지 꼬리처럼 너무 귀여운 털을 가진 백망룡 선인장이고요. 요 아이들 저번에 제가 소개는 안 해드리고 이렇게 스쳐 지나갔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자세히 보고 싶다고 사장님께 막 문의를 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귀여운 모습을 소개해드려요. 이름은 백망룡이고요. 요 아이들이 한 몸은 아니지만 이렇게 같이 심으면 예쁜 아이들이에요. 귀엽죠? 토분에 심어도 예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추천드리는 아이들이고요. 털이 너무나 귀여운 백망룡 선인장을 만 오천 원씩이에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의 추천템은 바로 요 에시노 선인장과 귀요미 월궁전, 보라꽃을 피우는 유벨마니아예요. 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들이 있으시면은 사장님께 문자로 목록을 보내주세요. 그럼 사장님께서 아이들 사이즈하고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다음에도 저는 예쁜 아이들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